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나무농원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. 왜 나와 있냐면 오늘 산소 삽목기 이렇게 한 달 반이 돼서 용성2호 이렇게 정식을 하는 날입니다. 정식을 하는 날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가 이렇게 수경으로 잘 나와 있어 가지고 왕다래 이렇게 수경 산소 삽목기로 해서 저희가 정식을 합니다. 정식하는 과정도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. 이 산소 삽목기가 한 번에 16,000개, 1600개, 1600개를 이렇게 생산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가격은 150만원, 150만원으로 또 이렇게 정부 보조 사업도 가능한 산소 삽목기입니다. 우리 그 임업 또 묘목 생산 농가에서 필요하시면 산소 삽목기를 이렇게 구입하셔서 생산을 하시면 좋겠고요. <clears throat> 용성2호 왕다래 주문 전화 010-6608-4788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1년생, 2년생, 4년생 이렇게 다양하게 왕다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